구미에는 금오산도 있고요. 낙동강이 있습니다. 특히 낙동강은 구미시가 삼십구 킬로미터 정도를 어, 점유하고 있는데 그 강도 멋있지만 강 주변에 아, 빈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 공간을 잘 활용하면 시민들이 놀 수 있는 공원으로 또 체육시설로 어, 또 놀이시설로 이렇게 에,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렇게 개발이 되면 그 강변에 어, 물론 포장마차나 푸드트럭이나 이런 걸 또 야시장 같은 거를 유치를 하면 아마 아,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시민들이 아, 강, 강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운치 있는 그런 어, 생활을 또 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꼭 강 주변을 잘 개발해서 시민들의 휴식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.